나주리친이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게 반등 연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라인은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네, TQ로 54. 그러면 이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올라왔다가 부딪히고, 그죠? 올라왔다가 부딪히고. 자, 여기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막 인버스를 확정지어서 제가 조금 이 매도하시고, 예, 롱 잡으시라고 했죠, 어제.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여긴 어쩔 수 없고, 52, 54 별거 아니다. 그러면 그냥 홀딩 하시고, 나는, 그러니까 비중이 중요한 겁니다. 예, 여기 이제 이렇게 내려간다고 인버스를 엄청 늘리잖아요. 그럼 이럴 때, 예, 떨리게 돼 있어요. 예, 두근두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올 때 조금씩 줄여 놓으셨으면 어떻게 된다? 예, 뭐 그렇게 부담은 없죠. 마이너스는 떠도 어차피 롱에서 잡히니까. 근데 예, 크게 볼 때 큰 추세는 아직 하락입니다. 예, 이렇게 올라왔지만, 예, 결국은 여기를 돌파해줘야 되는데, 여기 위쪽 가서 또 만약에 또 물리잖아요. 이게 눌리면 그럼 진짜 head and shoulder 되거든요, 이거. 그죠? 이렇게 왼쪽 top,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딱 이 head and shoulder로 가기 때문에. 근데 이 구간에서 이 구간이 사실은 인버스로 가기가 힘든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물량 줄이시고 일단은 롱 잡으세요. 롱 조금 더 사신 다음에 54, TQ로 54 가서 매도하면 되죠. 그죠? 예, 익절하시면 되니까 세컨 계좌에 사시고, SOXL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예, 전체적인 그림이 아주 베스트는 아니에요. 예, 베스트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잖아요. 그죠? 43. 그리고 지금 올라오는 라인에선 이렇게 보시면, 예, 이전에 딱 돌파 시작되는 게 여기 도지 뜬 데 있죠? 예, 39예요. 39가 그래서 이렇게 반등하면 39에서 여기 형광하늘색 가는 게 41이죠. 딱딱 나눠져요. 예, 여기 피보나치 하늘색하고 여기 딱이니까 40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네 생각하시고, 요럴 때 세컨 계좌에다가 예, 롱 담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롱 담으셨다가 예, 떨어지면 매도하시고, 그리고 다시 내려오실 때는 예, 숏은 계속 산다? 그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오면 숏이 올라가겠죠? 예, 인버스가 올라가니까 위쪽으로 걸어서 SOXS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SOXL로 보면 여러분, 예, 올라갈 차트지만 SOX, 이 SOX로 봐도요, 이거 저기거든요. SOXL은 단기 상승 쪽이고, 예, SOXS는 여기서 눌렸다가 다시 가면 쌍바닥 잡는 거예요. 요 그림 어디서 보셨는지 보여드려요? 예, SOXL에 여기 보시면 뭔가 비슷하지 않아요? 그죠? 내려갔다가 <laughs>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 비슷하죠? 예, 그래서 이게 추세 반전이 자칫하면 하락으로 갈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지금은 무리하게 한쪽 배팅 안 됩니다. 예, 차라리 하실 거면 그냥 가만히 계셔야 돼요. 가만히. 예, 지금 있는 거 그대로 두고, 아니면 수익 나신 분은 익절 조금씩 하시면서, 예, 분명히 여러분 인버스에서는 뭐가 들어왔어요? 예, 하단에 최대 거래량이 떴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거 최대 거래량 뜨면 어떻게 된다고요? 한 번 더 눌렸다가, 예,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가는 케이스가 60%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SOXL이 올라간다고 아, 롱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조금 어렵다. 근데 어제도 설명드렸듯이 패턴은 깔끔하다. 그죠? 예, 여기 예, 제가 이렇게 표현해요. 이렇게 예, 쭈글하지 않다고. 이렇게 쭈글한 <laughs> 패턴이 아니라 깔끔하게 여기 내렸기 때문에 예, 아마 슉 반등 올릴 겁니다. 근데 그 위로 간다? 그건 가봐야 되는 문제고, 예, 아직 지표들이 이제 꺾기 시작했죠? 예, 횡보로 살짝씩 꺾기 시작했어요. 위쪽 보시면. 그쵸? 여기 요렇게. 근데 이제 큰 추세는 아직 하방 그대로 갖고 있으니까 여기 반등에 당하지 않으셔야 된다. 이 반등은 늘상 나왔습니다. 이전에도 예, 여기 보시면 그렇죠? 예, 이렇게 올라갔다 고점, 아, 여긴 그냥 one side로 내려갔죠. One side 내려갔고 보통 고점이 많이 나와요. 2020, 자, SOXL보단 TQ가 또 확실하게 보여주니까, 예, TQ로 보죠. 확대해서, 예, 요런 고점, 네, 요런 고점에서 어떻습니까? 이렇게 내려왔다가, 예, 여기 요런 식으로 반등하죠. 예, 그리고 이전에도 코로나 때 그 고점 때도 여기죠. 예. 여기서 어떻게 해요? 내려갔다가 반등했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밀리죠. 그러니까 예, 요 구간일지 아닐지는 가봐야 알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예, 일단은 단기로는 지금 반등 추세가 형성됐구나, 이렇게 하셔서 제발 맞고 싶은 건 이겁니다. 예, 이럴 때 막 인버스 잔뜩 사시는 거. 물론 중장기적으로 여기 많이 사셔갖고 이렇게 내려가면 수익이 나지만, 예, 요 구간에서 손실이 꽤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절대 물타지 마시고 일단 단기 추세에서는 어떻게 해요? 지금 TQ는 돌파했죠? 예, 오늘부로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SOXL도 지금 오늘부로 돌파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건 눌려도 어떻게 된다? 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어요. 그래서 큰 추세는 안 바뀌었어도 작은 추세는 원래 큰 펀치 받고 KO 당하는 게 아니라 작은 펀치 받고 가랑비에 옷 젖죠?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가만히 계시고 자, BMNU 제가 말씀드렸었죠. 예. 어때요? 돌파하는 듯 하다가, 예, 여긴 멀지만 그때 올라갈 때는 이제 올라가는 것 같이 보입니다. 쭉 밀리죠. 여기도 추세선 딱 돌파하는 것 같이 그때 딱 띄웠어요. 그러다 쭉 밀렸죠. 지금 이건 돌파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위험하게 SOXL 사시는 것보단 이런 거 조금 늘리시는 게 낫습니다. 예, 코인이 워낙 안 좋으니까 그렇게 보시고, 오랜만에 팔란티어 한번 볼까요? 여러분, 팔란티어가 자, 이렇게 해서 중간 라인 딱 지지 받았어요. 받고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게 이제 상승일지 하락일지는 사실은 모릅니다. 예, 이걸 알 수 있는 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매물대에서 보면 지금 여기가 어딥니까? 이렇게 그을게요. 자, 이전에 돌파 여기서 다시 했거든요. 예, 큰 상승 나왔던 구간인데 문제는 이게 이거라는 거죠. 고점이라는 거죠. 고점 가서 다시 내려왔죠. 예, 또 이렇게 하다가 또 여길 가서 한 번 더 했지만 또 다시 그대로 밀렸죠. 근데 각도 보시면 여러분 보다 보면 재밌어요. 뭐가 <laughs> 재밌냐면, 자, 요 안에서 움직인 건데 실제로 여기를 한번 밑으로 조금 더 빼고 나서는 여기를 조금 더 올렸죠. 예, 왠지 대칭 모양으로 보이지 않으세요? 예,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예, 거의 똑같죠? 예, 올렸다가 내렸다가 요만큼 내리니까 어때요? 가로로 쭉 가서 또 요걸 그대로 내렸단 말이죠. 예, 그래서 그럼 이번에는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 가서 어떻게 될까요? 예, 그건 알 수 없지만 여기서 이제 밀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 11월, 12월은 12월 지금 같으면 이 추세면 다시 밀어 올릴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추세를 어찌 보면 우리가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그때 상승에 자칫하면 큰 손해 볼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하나도 안 사면 어떻게 돼요? 내가 하나도 안 갖고 있으면, 네, 싼 가격은 잡을 수 있는데 너무 손해가, 그러니까 너무 수익을 못 내니까, 예, 지금은 비중 좀 줄이시고, 예, 롱도 조금 사셨다가 세컨 계좌 활용하세요. 예, 수익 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만큼 보시고 일단은 조심하셔라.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